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 무량수경제 32품 극락세계에는 수명과 즐거움이 무극한 그런 내용 후반부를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극락세계의 보살은 마음이 한없이 넓어서 망념이 없기 때문에 근심 걱정이 전혀 없다 하였습니다. 또한 극락세계 보살의 행위는 자성 본연에서 흘러나와 자기의 모습이 없으며 꾸미는 마음이 없다 말입니다. 또 그들의 마음은 허공과 같아서 한 법도 세우지 않아서 아주 담백하고 안온하여 어떠한 욕망도 일으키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또 생활에 있어서는 선한 원을, 착한 원을 세워서 온 마음을 다해 선교방편을 모색하고 대자 대비의 마음으로 중생을 어떻게 하면 이롭게 할 것인가 그 생각뿐이다 하는 겁니다. 또 중생을 제도하는 방법은 세상의 예절과 의리에 모두 합치되고 의리와 예절에 딱 맞게 되고, 보살의 지혜는 일체의 이와 사를 포용하고, 즉 이치와 현상에 다 포용하고 받아들여 이로써 중생을 제도하고 일생의 해탈을 얻게 한다 하였습니다. 이게 일생보처가 된다는 겁니다. 또 극락세계 보살은 조금도 자기 없이 잘 보임하고 지켜서 청정정결 순백하며 그들의 뜻과 원은 지극히 높아서 위없고 청정하며 흔들리지 않아서 안락에 이르게 된다 하였습니다. 단번에 활연히 개화하여 근본에 도달하고 마음을 밝혀 철저히 깨달으니 그 진여 실상은 자성 본연 중에 일진법계의 경계상이 나타나고 일체의 현상에 자성 본연의 근본 자리가 있다 하였습니다. 자성 본연의 광명과 빛깔이 서로 뒤섞여서 변화가 무궁하고 시기전변하니, 즉 십법계의 의정장엄하니 가장 수승한다 하였습니다. 울단을처럼, 즉 북구로주처럼 칠보로 이루어지고 시방의 허공 중에 두루 만물이 나타나고 함께 광명을 놓고 정미로우며 명정하니 그 아름답고 수승함이란 어떤 세계와도, 그 어떤 세계와도 견줄 수 없다, 비교할 수 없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극락세계의 보살은 또한 자성공덕을 원만히 구족하여 유해한 이치가 밝게 드러나매 상하 삼세가 없고 과거 현재 미래가 없고 일체의 만법을 통달하매 시방의 변재가 없다 하였습니다. 또 마땅히 각자 부지런히 정진할지니 노력하여 스스로 구하면 반드시 단숨에 뛰어넘어가서 아미타 부처님 무량 청정국토에 왕생하게 되자 하였습니다. 왕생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오악치를 횡으로 뛰어넘으면 오악칠한 다섯 가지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이와 같이 오도를 말씀하고 행으로 뛰어넘으면 사막도의 문이 저절로 닫혀버리거늘, 사막도란 지옥, 아귀, 축생의 문이 저절로 닫혀버리거늘 왕생불퇴 성불의 무극의 수승한 대도를 닦아 쉽게 갈 수 있는데 가려는 사람이 없구나. 극락세계는 누구나 쉽게 갈 수 있는데 왜 극락세계를 가려는 사람이 없는구나 하고 한탄하신 말씀입니다. 극락은 아무도 거절하고 외면하지 않는데 오지 말라고 거절하거나 막거나 외면하지 않는데 타고난 죄업에 중생들이 각자 스스로 지은 죄업에 이끌려서 오악치를 쳇바퀴 돌듯이 윤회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세간의 일체 욕망을 모두 다 버리고 허공처럼 한 법도 세우지 말라 하고 경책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수행해서 염불의 도 왕생의 공덕을 구하면 지극히 장수를 누려서 수명과 즐거움이 무극할 텐데 어찌하여 세상사에 탐착하여서 시끄럽게 떠들며 무상한 일에 근심하고 있는가 하고 경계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도 극락세계 내용을 수명과 즐거움이 극락세계는 이 사바세계 육도하고 비교할 수 정도로 무극하다는 내용을 후반부를 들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아미타불.